야, 가만히 있어봐 이거.
우리나라에서 저런 크기의 몸을 가지신 분들은 힘들죠, 보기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우리나라 헤라클레스.
브라운도 헐크라고 불러요. 제가 여기 일하는 곳입니다.
넷, 다섯.
아니, 나 옷 벗길 때 좀 도와주라.
아니, 덩치가 크니까 옷 찢어질까봐.
29인치.
그리고 허벅지도 허벅지고 몸매도 몸이지만 팔뚝 두께는 아마 최고 수준 아닐까.
22인치. 와.
저 정도면 배우 마동석 씨 팔뚝 맞먹는 거 아닌가요?
넘어가자. 사람들이 헐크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? <laughs>
하나, 둘, 넷, 아홉.
그렇지.
파이팅.
밀어야지. 오케이, 여기까지. 저 60kg입니다.
열.
가벼워. 오케이. 될 것 같습니다.
70kg?
네.
야, 이거 꽤 무겁네 진짜.
올라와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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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야지. 아, 올라와야지. 아. 야, 그냥 이거 다 꽂아버려.
헐크 입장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우리나라에서 이 정도 무게 치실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
저렇게 그 말랐던 친구가 어느 날 한 130, 40kg? 씨름 선수에 육박할 정도로 몸이 이렇게 많이 뚱뚱해졌더라고요.
무겁게 운동하는 게 몸에 반응이 오더라고요. 그 부위들이 단단해지고 커지고 제가 원하는 모양만큼 변하는 걸 느꼈죠. 트로피들. 더욱 단련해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헐크가 되겠습니다. 화이팅!